한자 한문 공부의 첫걸음 삼자경 10점 융사세 融四歲 능양리 能讓梨 제어장 弟於長 의선지 宜先知. 공융은 4살의 형들에게 큰 배를 양보할 줄 알았습니다. 어른을 공경하는 것은 마땅히 먼저 알아야 할 일입니다. 훈음 融화할 융, 四 넉 사, 歲 세, 能 능할 능, 讓 사양할 양, 梨 배나무 리, 弟 아우 제, 於 어조사 어, 長 어른 장, 宜 마땅 의, 先 먼저 선, 知 알지. 해설 공융 孔融은 어린 나이에 형제에게 큰 배를 양보한 일화로 유명합니다. 이는 공융양리 孔融让梨라는 고사성어로 전해지며 어른을 공경하고 겸손한 태도를 강조합니다. 선생님, 맛있는 과자가 하나 남았는데 형이나 동생이 먹고 싶어 하면 어떻게 할 건가요? 학생: 제가 양보하거나 아니면 반으로 나눠 먹을 거예요. 선생님 정말 착하네요. 옛날 융이라는 아이는 4살 때 형들에게 큰 배를 양보하고 자신은 가장 작은 배를 가졌어요. 능양리. 이처럼 형제나 친구에게 양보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제어장은 다른 지식보다 먼저 알아야 할 중요한 도리의 선지랍니다. 배울 점 나보다 어린 동생을 아끼고 나보다 나이 많은 형이나 어른들께 양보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관련 고사 공융이 배를 양보한 이야기 능양리. 해설 공융이라는 어린아이가 맛있는 배를 혼자 다 먹고 싶다는 생각 대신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예쁜 마음을 보여준 이야기예요. 관련 이야기. 옛날 공융이라는 아이가 4살이었을 때였어요. 마침 집에 맛있는 배가 가득 담긴 바구니가 있었죠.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배를 하나씩 골라 먹으라고 하셨어요. 형들은 크고 맛있는 배를 먼저 골랐고 공융에게도 배를 고르라고 했죠. 공융은 주저하지 않고 제일 작고 못생긴 배를 골랐답니다. 아버지는 이상하게 생각하며 물었어요. 공융아, 왜 제일 작은 배를 골랐니? 내가 좋아하는 배인데. 공융은 방긋 웃으며 대답했답니다. 저는 동생이니까요. 저보다 나이가 많고 몸집이 큰 형들이 큰 배를 먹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공융의 의젓하고 배려 깊은 말에 아버지와 형제들은 모두 감탄했답니다. 이 이야기에서 능양리라는 표현이 나와요. 배를 능숙하게 양보했다는 뜻이지요. 삼자경에도 융이 4살에 능히 배를 양보했다는 구절이 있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 공융처럼 나이가 어리더라도 형제나 친구, 어른들을 먼저 생각하고 양보하는 마음은 아주 중요하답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모여 세상을 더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어요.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나를 낮추는 겸손한 마음을 배우는 것이 중요해요.